또 굿모닝 애터미를 통해서 2021년 더 기대되는 그런 저희 애터미 사업을 꿈꿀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무엇보다 마지막 항상 먹방 시간이 너무 괴롭습니다. <laughs> 먹고 싶어가지고. 네, 바로 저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네, 오늘 또 줌 조회 일정은 저희 7분의 스피치, 승급 스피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균 로얄 마스터님 조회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피치 하실 분들 직급 생략하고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채선, 전은정, 그 다음에 손미선, 그리고 김상희, 최기순, 백금주, 오정희 사장님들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승급 스피치 해주실 분은 가온누리센터의 김채선 new sales master님이시죠? 승급 스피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 가온누리센터를 기점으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new sales master 김채선입니다. 먼저 이번 도전하는데 협력해 주신 스폰서님과 파트너 사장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전에는 이불과 소품 만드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세월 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 몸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했고 사는 형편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5년 전에 건강검진 중 갑상선암이 발견되어 갑상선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실수 없는 형편이 아니었고 <clears throat> 퇴원 후 2주 만에 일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갑상선이 없어서인지 오후만 되면 눈이 나도 모르게 감길 정도로 피곤했습니다. 그러던 중 3년 전에 스폰서님으로부터 애터미 회사와 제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스폰서님은 저에게 헤모힘과 여러 제품을 설명해 주면서 먹어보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피곤하기도 하였고 헤모힘에 관심이 생겨 먹기 시작하였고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은 전업한 지 10개월, 전적으로 애터미 제품을 애용하는 사업자가 되었습니다.
몸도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옛날보다는. 이번 세일즈를 도전하면서 느낀 건데 스폰서님이 항상 소비자의 소비자를 구축하면서 제품을 전적으로 애용하게 하라는 말씀을 맨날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스폰서님 말씀대로 했더니 저는 이번 도전이 어렵지 않고 쉽게 도전한 것 같아요. 시스템에 참여하면서 회사에서 제공하는 세미나에 one day에 몰입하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스폰서님과 소비자와 사업가를 구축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생각이 말이 팍 막혀버리네.
네, 좋습니다. 소비자와 사업가를 양자택이 다 두 개 다 하라고 저희 그러셨잖아요. 그렇게 하셔서 또 좋은 성과를 내주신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쭉 진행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가온누리센터의 역시 승급 스피치예요. 전은정 new sales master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잘 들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전 가온누리 소속 하남에 거주하고 있는 new sales master 전은정입니다. 저는 여의도에 위치한 금융회사 임원 비서실에서 근무했었습니다. 결혼 후 출산으로 인해 경력 단절이 되었고 7살 딸과 3살 아들을 둔 전업주부였습니다. 저는 가족인 이모를 통해 애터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애터미를 알게 된 지는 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저렴한 가격에 품질이 좋은 제품들이 많아 소소하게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만 하던 소비자였습니다. 아이들이 제법 크면서 엄마가 아닌 전은정으로서의 삶에 대한 생각이 들던 중 노후에 대한 준비 걱정이 생겼습니다. 아직은 젊고 경제적 활동이 왕성한 남편이 있지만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더 많은 경제적 뒷받침이 필요할 것이고 저와 남편도 언젠가 경제 활동이 힘들어지는 시기가 올 것이라는 생각이 불언듯 들었습니다. 제 성격이 미리 앞서 준비해두는 미래지향적이지는 않았던지라 노후 준비에 대한 것에 막연한 걱정만 있었을 뿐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대책이나 계획은 없었습니다. 노후 준비의 첫 번째는 경제적인 부분이었지만 경력 단절이 된 주부에게 재취업의 기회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재취업에 대한 고민을 하던 중 이모가 권유했던 애터미 사업이 떠올랐고 소비자가 아니라 사업자로서의 활동을 시작해 보는 것이 좋겠다고 결심했었습니다.
그 결심은 코로나19라는 큰 벽이 오면서 두 아이를 보육하기에도 바쁜 생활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또 소비자로서 생활로 이어져 지내던 중 스폰서이신 이모에게 전화를 한 통 받게 됩니다. 에스쿨 참여를 묻는 전화였습니다. 네, 저는 온라인 에스쿨 시작이었던 23기 에스쿨을 수료하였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줌으로 진행되는 수업과 발표들은 저에게 또 다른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설레임으로 즐겁게 6주를 보냈습니다. 에스쿨에서 사업의 기초를 다지는 시간을 갖고 이어서 미국 보스턴 센터에서 진행되는 오스쿨의 4주간의 수업을 들으며 사업의 그림을 그려나갔습니다. 그렇게 2020년 여름과 가을을 보내고 나니 에스쿨을 통해 처음 작성했었던 인생 시나리오에 적었던 첫 직급 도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막상 준비가 된 것은 열정적인 제 의지뿐 아직 너무나 부족한 초기 사업자였지만 저는 <laughs> 아무런 고민 없이 그래 해보자 였습니다. 12월 하반기가 목표였으나 스폰서님과 의논 끝에 상반기 도전을 시작했고 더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작을 하니 멀게만 보였던 15일이란 시간이 정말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갔습니다. 모르면 용감하다고 하죠. 정말 불가능할 것 같았던 도전이었는데 첫 직급 도전을 잘 마감할 수 있었던 건 스폰서님들과 형제라인 식구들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15일 동안 글과 말로만 배웠던 ATOMY 사업에 대해 머리와 마음으로 배우고 이해했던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먼저 챙겨주신 저의 이모이자 <laughs> 스폰서이신 정한래 팀장님, 내년에 꼭 국장 도전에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끝으로 저와 같이 육아를 함께 하며 일을 시작하는 어린 자녀를 둔 사장님들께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로 가정 보육이 길어지면서 집에서 함께 육아와 사업을 하기란 만만치 않았습니다. 모두 그러시겠죠? 코로나로 인하여 다행히 시스템들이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참여는 훨씬 편해졌지만 세미나와 회의 등이 모두 아이들 케어에 바쁜 낮 시간에 또는 저녁 시간인지라 육아를 하고 있는 건지 시스템 참여를 하고 있는 건지 몰라 초조하고 짜증도 나고 지금 내가 뭘 하는 건지 모르는 시간들이 이어지면서 마음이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그런 날들이 더 많아지겠지만 선택과 집중을 믿습니다. 제가 선택한 이 일이 언젠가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한 집중의 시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또한 언젠가 추억이 될 저의 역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멋진 엄마이자 사업가니까요. 언제부턴가 힐링 포인트였던 육퇴 후에 늘 조용히 보던 드라마 다시 보기나 넷플릭스 영화 보기가 아니라 채널 애터미에서 회장님 동영상 보기를 고르게 되는 저는 이젠 진정한 애터미인이 된 것 같습니다. 부족한 저를 잘 이끌어주신 스폰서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의 첫 승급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공자는 시련을 뛰어넘는다. 또 위기에 강하다고 하죠. 어려울 때 승급하신 두 분, 그래서 더 빛나 보입니다. 멋진 승급 스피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부산 전진센터의 손미선 사장님의 3분 스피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크게, 크게, 크게 말씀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전진센터 기점으로 열정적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손미선입니다. 저희 전직은 가정주부였고 주민센터의 유관단체인 새마을부녀회와 아파트 동대표회장을 하면서 보람도 느꼈습니다. 그런데 잘해도 욕들어 먹고 못해도 욕들어 먹는 자리다 보니 사람으로부터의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게 지나고 있을 때 보험회사에 다니고 있는 친구의 권유로 시험에 응시하게 되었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료함에 빠져 있을 때쯤 뭐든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애터미는 이미 제품을 다른 사람을 통해 사용하고 있었고 헤모힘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의 지인으로부터 앱솔루트 화장품을 전달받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여태까지 제 피부에 관리하는데 신경을 쓰지 못했거든요. 설화수를 쓰고 있었는데 영양크림 한 개 값으로 6종을 부담 없이 쓰게 되어서 가격에 정말 놀랐습니다. 남편은 불규칙한 식사로 위궤양과 간의 피곤함을 달고 살았는데 헤모힘을 꾸준히 먹고 건강검진을 받으니 검사를 안 했나 할 정도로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그날부터 남편은 헤모힘 덕분인 것 같다면서 헤모힘에 대해 맹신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올 10월에 운 좋게 형제 파트너의 석세서 성급 스피치를 함께 참석하게 되어 공주 오륙 공장에 가보았습니다. 말로만 듣던 웅장한 회사를 가까이서 직접 보고 하니 애터미를 믿고 사업해도 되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30살인 저희 둘째 아들이 3년 전에 암웨이 사업을 1년간 열심히 했습니다. 옆에서 엄마로서 도와주려고 했으나 돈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들은 현재 젊은 나이에 통풍이 있어서 걱정이 되는데 헤모힘이 통풍에 좋다고 먹어보라고 하니 먹자마자 뱉어내었습니다.
제가 애터미에 대해서 얘기하면 암웨이만 먹던 아들이 요즘은 엄마 비타민이 떨어졌네, 헤모힘 어디 있지? 시켜야겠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나중에 나도 하겠다고 한 말을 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본보기가 되어서 사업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은 앱솔루트 덕분에 주위 사람들에게 피부가 좋아졌다는 얘기도 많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 좋은 화장품과 헤모힘으로 앞으로 바빠질 생각을 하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든든한 스폰서와 함께 손잡고 내년에는 판매사에 도전을 하여 나의 변화된 멋진 모습을 주위 사람들에게 당당히 보여주고 싶습니다. 내년에는 판매사 달성을 해서 아들과 함께 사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 스피치에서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열정적으로 사업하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기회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진정성 있는 3분 스피치 정말 감사합니다. 피부가 너무 고와 보이시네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한밭 미래센터의 김상희 세일즈 마스터님의 3분 스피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밭미래센터 소속으로 이곳 울산에서 열심히 사업에 전진하고 있는 세일즈 마스터 김상희 인사드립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까지는 28년간 건설업에 종사를 하였으며 제2사에서 다단계 경험도 조금 있었습니다. 참으로 열심히 하였습니다. 열심히 하여 5년간의 모든 이루어 놓은 성과가 회사가 다단계법 위반으로 <clears throat> 경영자는 구속이 되었고 회사는 문을 닫게 되면서 많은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나의 손해보다는 파트너들의 손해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아, 다단계는 해서는 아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 10여 년이 넘도록 유통회사 다단계는 하지 않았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이렇습니다. 10년이 넘도록 하지 않고 있었을 때에 친구인 김태규 사장님이 울산까지 오셨습니다. 하는 말, 사업을 하기로 결정하였다고 말합니다. 무슨 사업이냐고 물었습니다. 애터미 사업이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애터미는 방판 사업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애터미는 방판 사업인데 팔아야 하는데 할 수 있겠냐고 물으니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겁니다. 다단계 사업 힘들어 하지 말자 하였습니다. 그 후 한 달쯤 있다가 대전에 볼 일이 있어서 한밤미래센터에서 친구인 김세규 사장님한테 생활 필수품을 구매할 생각으로 사무실에를 들렸습니다. 그때 조향현 본부장님의 설명을 듣고 보니 내가 알던 애터미가 아니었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본부장님 하시는 말씀이 2시간 하는 이용균 총장님의 세미나와 콜마 B&H에서 하는 one day 세미나, 속리산에서 하는 석세스 세미나가 있으니 석세스 세미나까지 한번 참석을 해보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약속하고 세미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성공자 사장님들 사업 설명과 회장님의 인생 시나리오 강의를 듣고 보니 확신이 생겼습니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초대를 해보았습니다. 서울 경기 지방은 수원 나비돌로, 대전 청주 지역은 세종시로, 강원 지역은 속리산 석세스로 초대를 하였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저희 집에 사고가 생겼습니다. 직계 가족이 우환으로 몇 차례의 수술로 어려움을 겪고 보니 나의 몸도 수술을 3번이나 하면서 오랫동안 사업을 정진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업적으로 이룬 것이 없어 스피치 발표도 부끄러워서 하지 않겠다고 하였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파트너를 돕겠다고 대전에서 원주까지 다니시며 수고하시는 조양현 본부장님, 백미정 팀장님, 김태규 스폰서님, 수없이 다니시는 여러 사장님들의 재심 합력하시는 모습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려운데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시는 파트너 사장님들 모습을 지켜볼 때, 아, 빨리 나서 나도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열심히 하겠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2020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20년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음을 움직이는 멋진 스피치 감사합니다. 꼭 성공하실 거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봉천 나눔센터의 최기순 세일즈 마스터님의 3분 스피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까요? 최기순 세일즈 마스터님.
안녕하십니까.
네.
봉천 나눔센터를 기점으로 열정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정선상약 세일즈 마스터 최기순입니다. 반갑습니다. Before 애터미, 저는 30살에 입사한 이탈리아 외국계 기업에서 39살 퇴사 전까지 줄곧 근무하였습니다. 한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결혼하여 두 아이도 생기고 여느 평범한 30대 가장으로 살았습니다. 외벌이로 인해 빠듯한 가정경제는 수입의 지출을 맞추는 전형적인 경제관념으로 무장한 아내로 인해 근근히 버텨나갈 수 있었습니다. 30살 150만 원에서 시작한 급여는 거의 10년 근무하고 나서야 2배가 되었습니다. 회사는 점차 매출이 줄어들고 본사에서는 별 볼 일 없는 한국 시장에서 철수할 것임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두 아이가 커가면서 돈은 점점 많이 드는데 300만 원에서 저의 소득은 멈췄고 지출은 늘어만 갔습니다. 11조 30만 원에 매달 50만 원씩 30년 갚아야 하는 은행빚, 각종 세금 등등 월급 통장에 들어온 돈은 단 하루도 안 돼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저의 경제소득이 끊기면 어떡하나 매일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불안한 40대를 맞이하던 2017년 1월 직장 동료였던 분으로부터 애터미를 소개받았습니다. 시작은 부업가로 시작해 퇴근 후 매주 화요 부업가 세미나와 양재 더케이 호텔 원데이 세미나 등등 세미나에 열심히 참여하였고 2018년 인도네시아 오픈할 때는 파트너분과 자카르타 사업 설명회에도 다녀왔습니다. 매년 직장일로 중국 광저우에 출장 갈 때면 애터미 제품 카탈로그와 샘플 들고 가서 중국 오픈 전이었지만 지인들에게 열심히 애터미를 홍보하기도 하였습니다.
애터미를 알면 알수록 그 미래 가치가 어마어마함을 알게 되고 저의 불안한 미래에 희망 도구가 되어 주었습니다. 중국, 베트남, 인도, 터키, 인도네시아 등 많은 나라에 가서 애터미를 알릴 꿈을 꾸면 지금도 행복한 미소가 저절로 지어집니다. 끈질긴 설득에 반대하던 아내도 같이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되어 요즘 많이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의 단기 목표는 내년 2021년 6월 auto sales master가 되어 전업으로 뛰는 것이고, 장기 목표는 2030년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어서 10억을 선교와 가난한 이웃을 위해 기부하는 것입니다. 이제껏 제가 꿀 수조차 없었던 억대 연봉을 꿈꾸게 만드는 애터미가 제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 천운과도 같은 성공 도구를 놓지 않고 끈기와 열정으로 도전한다면 노후에도 연금성 시스템 소득으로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회사가 추구하는 정직과 선함이 최고의 전략이라는 정선상약의 경영 철학이 너무 좋습니다. 정직한 데서 정직한 것이 나오고 선한 데서 선한 것이 나오듯 애터미 사업도 뿌린 대로 거두는 사업이고 결국 똑바른 마음과 열정으로 원칙을 지켜 사업을 전개한다면 반드시 풍성한 성공의 열매가 맺힐 거라 확신합니다. 저의 봉천 나눔센터가 진정한 열정과 나눔의 표본이 되도록 제가 열심히 뛸 테니 지켜봐 주시고 많이 성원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애터미는 감히 말하지만 절대적인 희망이 맞습니다. 오늘 열정적인 스피치 해주신 우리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대전사랑센터의 백금주 세일즈마스터님의 3분 스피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대전 사랑센터에서 재밌고 즐겁게 애터미 사업을 펼치고 있는 4차원을 꿈꾸는 차원초월 세일즈 마스터 백금주입니다. 저는 분당에 있는 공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결혼으로 연고도 없던 대전으로 내려오게 되었는데요. 새 아이를 낳아 양육하던 중 안면만 있던 동네 애기 엄마에게 애터미를 전해들었습니다. 제가 대학 졸업 때 IMF가 터졌는데 그때 다단계가 엄청 성행하고 인식이 최고조로 나빴던 그때 거짓으로 초청하고 수백만 원의 가입비가 있었던 다단계를 경험했던 터라 나 다단계 알아. 그래서 싫어했는데 애터미는 무료 회원가입해서 내가 필요할 때 필요한 제품 쓰다 보면 현금 캐시백이 된다는 말에 알아보기로 했고, 세미나에서 회장님의 잘 살고 사랑하며 배우고 공헌하는 삶, 즉 균형 잡힌 삶을 살아야 눈 감을 때 여한이 남지 않는다는 말씀을 듣고 두근거리고 떨렸습니다. 내 가족의 평안을 챙기기도 바빴기에 배우고 사회와 이웃에 공헌하는 삶은 막연하게는 있었지만 구체화할 생각은 엄두조차 내지 못했었습니다. 그래, 나도 애터미를 통해 나누고 베풀며 여한 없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보자, 이렇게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애터미를 시작할 때 남편에게 당신 노후는 내가 책임질게 호언장담했는데 55살 때 꼭 직장 졸업시켜주고 세 딸의 꿈을 이루는데 금전적 걱정 없이 적극 지원해주는 든든한 엄마가 꼭 되고 싶습니다. 부모님께 용돈이 아닌 300만 원 생활비 책임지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세계 각지 오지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 가정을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우리는 꼭 함께 가야 한다. 성공의 자리에 반드시 함께 앉아 있자며 애터미 불꽃이 꺼지지 않게 쉼없이 태워준 사랑하는 나의 파트너 사장님들 너무 미안하고 죄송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당신들의 활활 타오르는 장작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모든 사장님들 며칠 남지 않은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에는 더욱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 아자 아자 화이팅! 이상입니다.
네, 애터미의 성공 과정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눈물의 의미 저희가 애터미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꼭 그 열정적인 성공 의지로 성공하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전 사랑센터의 오정희 다이아몬드 마스터님의 3분 스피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대전 사랑센터를 기점으로 열정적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애터미의 프로 다이아몬드 마스터 오정희입니다. 저에게 2020년은 정신없이 바쁜 한 해였습니다. 처음에는 기존과 다름없이 한 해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오기 전까지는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지금까지 하던 방식에 혼선이 오기 시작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빠르게 파트너들과 적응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오프라인 쇼핑에 익숙했던 고객분들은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것이 이제는 당연하게 느껴지시다 보니 오토 소비자로 자연스럽게 전환을 하셨고요. 다니던 직장에 불안해하시면서 애터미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이 증가하면서 쇼핑 방법, 사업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원 가입은 덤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1주년이 된 아자몰도 온라인 쇼핑몰에 한몫했는데요. 처음에는 포인트가 작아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타사와 비교 시 저렴한 가격을 강조하면서 안내를 하다 보니 아자콩과 아자픽 상품들이 매일 매출이 일어나서 안정적인 포인트 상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 세미나에 익숙해서 걱정을 했던 저희 생각을 회사의 발빠른 온라인 세미나와 이용균 총장님 산하 줌 시스템으로 빠른 적응을 하였고요. 파트너 두 분이 판매사를 올해 승급하셨습니다. 줌 시스템을 만들어주신 이용균 총장님 및 스텝으로 수고해주시는 많은 리더분들 감사합니다. 2021년에는 올해의 가정이 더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되기 위해 파트너분들이 오토 판매사가 되도록 신규분들이 애터미로 오실 수 있도록 뛰고 또 뛰고 뛰겠습니다. 어떤 변수가 오든지 내가 원하는 일을 독립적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사람, 즉 어떤 변화가 닥쳐도 내 일을 잃지 않는 사람을 인디펜던트라고 합니다. 코로나, 너로 인해 난 인디펜던트가 되고 있어. 성공은 결과지 목표가 아닙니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는 더욱 건강을 지키면서 한 발, 아니 두세 발 도약하는 한 해가 되시고 모두 인디펜던트 워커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2020년 정말 활기차게 바쁘게 이렇게 보내신 게 느껴집니다. 수고해 주신 또 우리 오정희 팀장님께 다시 한번 스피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7분의 스피치 잘 들었습니다. 준비해 주신 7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